하! 컴퍼니 오브 히어로즈 쓰리 pre-alpha. 자, 오늘 게임은 컴퍼니 오브 히어로즈 쓰리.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이번에 pre-alpha로 진행이 되고 있는 컴오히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인데요. 삼 주 동안 pre-alpha 할 수 있다길래 이렇게 준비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얼마나 발전하고 얼마나 재밌게 바뀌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같이 달려보겠습니다. 갑시다. Let's get it!
Executive producer of three.
어, 그렇군요. 컴퍼니 오브 히어로즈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Pre-alpha preview. Very early part of our new single-player campaign, much grander than what you will be experiencing build or a polished marketing demo.
그래픽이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하지만 똥컴들은 플레이할 수 없습니다. 이건 삼공팔구급 되는 컴퓨터 아니면 못합니다. 니네 컴퓨터 부수라고.
Hands-on experience, specific new features developed Monte Cassino.
아니면 내가 내 뒤에 있는 기관총으로 부숴줄까? 아무튼 우리 게임 많이 발전했으니까 사랑해 주십시오.
We encourage you plans each playthrough, and we'd love to get your feedback.
그러지 않으면 기관총으로 다 쏴버릴 겁니다. Wow!
Campaign map.
오, 완전 분위기가 문명 같은 느낌으로 잘 오셨습니다.
It's in the port town of Naples. You'll be fighting to
German planes are used. We must capture that air.
저는 이곳을 담당하고 있는 녀석입니다. 세 개 중에 하나를 고르십시오. American plan. 자, 문명처럼 하는 것 같은데 right click. 오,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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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Right click을 하면 attack. 으아! 아, 이거 그거네. 삼국지 토탈워 마냥 하는 거네. 좀 토탈워 형식이 있는데? 이쪽으로 이동해볼까요? 두두. 발견! 오오오오오오오! 으아! 한 마리가 죽어버렸다. 저기를 또 점령하면 되겠죠? 대충 뭐 필대로 하면은 어떻게든 됩니다. 자, 얘네로 점령! 플레이! 아! 야, 이런 식으로 이제 RTS 들어가는 거구나. 가보자. 약간 이런 게임 익숙하니까. 일단 싸워! 밀어버려. 엄은패 따위 필요 없다. 들어가자. 여기서 쏴. 건물에서 쏘기. 두두두두두두두두. 얘네 약간 중립지역에 있는 거 보니까 우리 팀인가? 자, 뒤통수를 노려. 여기도 밀었어. 자, 여기도 점령. 얘네 아군 맞네. 집에서 나와. 자, 이제 점령 하나씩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자식들이 뭐야? 아니, 싸움이 불리하다. 이게 컴오히 시리즈 싸우다가 도망가는 게 아마 있을 거야. Run run run! Run run run! 으아우! 아, run하다 죽었네.
쓰레기다.
자, 쭉쭉 점령하자. 점령 중, 점령 중, 점령 중. 점령 완료. 일단 이쪽 점령해.
짜잔.
야, 여기 엄은패 쩔어. 야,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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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엄은패. 얘도 살려. 얘도 살려. 우후! 우리가 이득 많이 봤다. 자, 여기도 점령 중.
안녕하시오.
야, 뭐 이렇게 전력 차이가 나냐. 와, 다 도망가. 야, 전력 차이 장난 아니야. 와! 와, 전력 차이 장난 아니다. 야, 전차 가야 돼, 전차. 어, 우리 친구 살아있는데? 살 수 있어? 와, 돌격해, 그냥. 닭돌이다. 보병은 역시 닭돌이지. 마린 부대 만들었다, 마린 부대. 아! 살았다. 자, 물량으로 밀어. 물량으로 밀면 어떻게든 밀려. 아까 그 녀석 왔다. 저거 하나쯤 밀 수 있잖아.
오! 좋아! 우리도 뭐 하나 얻어냈어. 후후! 역시 물량 앞에 장사 없죠? 맵이 점점 파래지고 있습니다. 여기 점령하면 이기나 보다. 가자. 잡아 저거! 우리 노획한 거 되게 좋아. 야, 워로택 마냥 옆에서 맞으면 원래 아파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잘 버텨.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저걸 튄다고? 부셔! 그렇지! 아까의 복수다.
Nice.
점령해주고. 으아! 엄매! 그만해라. 많이 묵었다 아이가. 일단 한번 빼자. 가다듬고 다시 오겠습니다. 으아, 느려. 느려 유유. 자, 일단 우리 아이들 치료해주자. 너무 많이 다쳤다. 자, 공병도 열심히 일해. 빔빔빔빔 빔빔빔빔. 열심히 수리 중. 이게 건물 올리는 건가? 어, 그러네. 에스씨비가 안 올리네. 완성! 오! 야, 기름만 있으면 돼. 기름만. 병력 관리 잘 해놨기 때문에 이길 수 있어요.
그런데 잠시 후.
야, 이거 갈겨! 저거 갈겨! 으아! 뭐가 오고 있긴 해. 야, 저거 너무 세. 강제로 그냥 들어가. 야, 이거 너무 센 거 아니야 이거? 안 돼. 다 죽었어. 시간에 달려서 이 분 전으로 갈 수 있다면. <laughs> 병력이 병력이 없어졌어. 지지. 유유유유. 아, 캠페인은 좀 어렵네. 나는 역시 일 대일 밀리가 최고야. 아, 그렇지. 이거지. 이게 커모이지. 병력이 시작부터 꽤 있는걸? 빨리 점령하러 가자.
다 쓸어버리겠어.
오케이, 떴다. 자, 적을 휘젓자. 우휴! 다 밀어버리겠다고. 공병을 발견했다. 죽여버려. 그 별도 확보하자. 이게 커모이지. 이런 점령전이 제일 재밌어요 저는. 어, 차량. 라이트 탱크. 좋아, 점령 완료. 안돼, 우리 지프. 와, 공중제비. 얼마나 재밌는 드립을 들었길래 나도 들려줘.
뭔 개소리야!
자, 두 번째 건물 올릴 수 있다. 자, 여기다 올려. 아, 같은 거네. 야, 이거 취소해. <laughs> 야, 무슨 실명 마냥 폭발해버리냐?
뭐요?
이거 한번 찍어보자. 야, 튀어 튀어. 점령지 노리러 왔다. 점령지. 어, 이제 탱크 나온다. 우와, 와, 개간지. 가자. 이 녀석들 다 덤벼 이리 와봐. 어딜 인간놈 주제. 얘야, 탱크는 이길 수 없단다.
아주 좋아.
아니, 저 자식이 건방지기 짝이 없게 점령하러 가. 야, 이번 전투 좋지 않다. 어, 잘 싸우는데? 왜 이렇게 잘 싸워 얘네. 튄다. 튀면 뭐가 와?
Deep, dark
탱크가 와. 탱크로 이렇게 밀어버리는 건 안 되나? 메탈 슬러그 마냥? 탱크로 밀어버려봐.
척척하게 만들어주지.
아, 탱크로 밀어버리는 거 안 되네. 굉장히 친절한 탱크네 이거. 탱크가 이렇게 친절해서 쓰겄나.
맞는 말입니다.
자, 새로운 게 떴다. 승점 지역을 노리러 갑니다. 후후! 안쪽 기습? 여기 우리 거. 완전 다 뺏어버리겠는데? 탱크 하나 또 떴어요. 초강력 탱크. 자, 세 개의 승점을 다 먹었다. 안쪽을 노리러 왔군. 어? 우리 거 뺏었어. 건방진 자식. 일단 이거 먹어.
내가 죽는다고요.
야야야, 야, 너 살려. 뛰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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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네.
아슬아슬했어.
자, 일정 수비 병력만 남겨놓고 모든 기름을 뜯어라. 할 수 있는 게 없지? 이봐, 맵은 전부 파란색이야. 이 친구 살려. 고생해서 점령만 하고 도망가기. 와, 빤스런 개고수. 아, 맞았다. 도대체 너에게 남은 게 뭐야? 그래, 이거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지. 우후, 좋았다. 아, 재밌네. Thank you for playing. 재밌었다. 자, 컴퍼니 오브 히어로즈 쓰리 이번에 pre alpha라고 해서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게 되는데요. 컴오히 원의 그 느낌이 잘 살아있는 그런 밀리 시스템도 있고 캠페인 시스템은 약간 좀 어렵긴 하지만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RTS 유저라면 정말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세 번째 작품이 아닌가 싶네요. 아무튼 여러분들도 정말 재밌게 보인다면 이게 정식 출시됐을 때 해보길 권장드리고요. 저의 쿡스리 플레이는 이만 여기까지 하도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바입니다. 우후.